사장님, 이거 원단 뭐예요?
아, 이 원단이요? 이 원단은 광목이에요, 광목. 광목이 뭐냐면 면을 광목이라 그러는데 광목은 목화가 원료예요. 그래서 목화에서 빼니까 이렇게 목화솜이 약간 누렇거든요.
음.
이렇게 뺀 게 누런색이 나와요.
아.
근데 이 색을 갖다가 이렇게 삶아가지고 하얗게 훑으시기로도 하고요.
음.
이렇게 염색을 하기도 하죠. Blue, charcoal, gray, 그리고 이렇게 살구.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수를 예쁘게 놔서 이불을 만드는 거예요.
와.
이불을 만드는데 이 수를 우리가 처음에는 손수로 했었어요. 근데 지금은 뭐 손수로 안 하고 컴퓨터로 수를 해도 세탁 막 하기 좋고, 예.
음. 사장님, 이거 손은 손으로 직접 놓은 거예요?
아, 예. 저희가 이렇게 손수가 원래 전문이에요.
아.
근데 이렇게 손수를 놓다 보니까 이게 가격도 엄청 고가지만 세탁도 조금 조심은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컴퓨터로 뽑는 거예요.
음. 아.
요즘은 컴퓨터로 뽑아도 깔끔하게 예쁘게 잘 나오고, 그리고 세탁을 마구 해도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손수를 컴퓨터로 저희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와, 이거 너무 귀엽다. 이것도 손으로 놓은 거예요?
아, 예. 이거는 신생아 지금 이불이라 이렇게 손으로 놓은 거예요.
음.
요거 뭐 사과에다가 뭐 다람쥐가, 예, 이렇게 달려 들어가서 꼬리만 <laughs> 보이죠?
음. 사과를 먹었네.
까꿍! <laughs> 이렇게 하고요.
<laughs>
이렇게 보세요. 이게 지금 애기 신생아 이불 나갈 거거든요.
오. 음.
얘네들은 합창을 하네요, 동물이.
아, 이거 브라멘 음악대 그건가 봐요.
그쵸? 예, 맞아요. <laughs> 근데 이제 애기께 이게 광목이잖아요.
네.
그래서 목화솜이 이게 얄팍하게 해서 이렇게 하면 아기들이 잠도 잘 자고 건강하게 자라요.
음. 네.
3살 버릇이 80까지 간다고 정말 건강히 살아보면 최고잖아요.
음.
그래서 요거는 이제 손수를 놓고, 요번에 어느 손님이 주문한 손수, 이거는 베개 만들 거예요. 이렇게 저희가 저게 진열된 거 있잖아요.
오.
저 진열된 수를 갖다가 손님이 너무 예쁘다 그래서 요번에 또 맞춤하셨어요.
음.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놔서, 예, 그리고 우리가 이제 밑그림을 그려서 수를 놨기 때문에 밑그림은 물을 뿌리면 없어져요.
아, 정말 손이 많이 가겠어요.
그래서 밑그림 없애느라고 지금 물을 뿌려 놓은 거고요.
음. 음.
그리고 이게 컴퓨터예요. 컴퓨터 수는 이렇게 많이 다양하게 나가지고 제품 만들어도 놓고 판매하고, 뭐 저기 치즈에 따라 맞춤도 되고 이렇게 해드리죠.
아. 음.
그래서 술을 갖다가 하얀색에다 놓으면은 너무 예쁘고, 뭐든지 자연에서 하잖아요. 그래서 자연에서 가져다가 이렇게 손수 놓은 거를 컴퓨터로 뽑아서 예쁘게 작업을 하고 있어요.
네. 와, 이거 이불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아, 예, 이거 이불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근데 요거는 보통 이 수는 사람마다 차이는 있지만 신부들이 많이 해가는 수고요. 그리고 저게 화려한 수는 좀 어르신들, 시부모님들, 요즘은 시부모님들도 그 양단을 잘 안 해요.
아,
왜냐면 모셔놓고 구경만 하고 이런 시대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세탁기 막 되게 뜨거운 물에 빨아도 좋고 실속 있고, 그리고 옛날에는 풀하고 다듬이질을 했는데 지금 굳이 그렇게 안 하고 그냥 뜨거운 물에 막 세탁기 돌려서 건조기 돌려도 아무 이상이 없으니까 예단 이불로도 많이 나가요.
음, 음,
그리고 이렇게 기차수 이런 거는 아이들한테 많이 나가죠. 신생아라든가 그냥 애들. 요거는 유라시아 기차라고 이름을 붙였는데요.
음.
이 다음에 애들이 커서 통일이 되면 북한을 가로질러 가지고 전 세계로 우리나라가 뻗어나갈 수 있는 유라시아 기차입니다. 그렇게.